네, 지금 각자 집에서 다들 소리 지르셨죠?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2MC에서 서울여자를 맡은 최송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속속 들어오고 계시는데요. 벌써 285명을 넘어가고 있어요. 글로벌 보이그룹 방탄소년단이 방방콘이라는 콘서트 하신 거 혹시 알고 계신가요? 네, 그 못지않는 윈윈콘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고 계시네요. 작년 부산의 벡스코에서 함께했던 윈윈 컨벤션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처음 함께했던 부산 컨벤션에 이어서 올해도 컨벤션이 열릴 예정이었으나 온택트 시대에 맞게 저희가 지금 각자가 원하는 곳에서 하나로 연결되었습니다. 정말 멋지죠? 네, 저는 작년 벡스코 때 입었던 그 자켓 그대로 옐로우로 입어봤는데 괜찮은가요? 채팅창을 제가 보고 있는데, 네, 네, 영은 사장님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혹시 지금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신 분들은 꿈이 있으신가요? 만약에 꿈이 있다면 어떤 꿈을 살고 계시나요? 각자의 꿈이 있는 것처럼 윈윈이라는 이 그룹 안에도 꿈이 있고 사명이 있는데요. 윈윈이라는 이 그룹이 어떤 것들을 꿈꾸며 함께 걸어나가고 있는지 다 같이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날
안녕하세요. 윈윈그룹의 리더 최숙희입니다. 저는 소중한 것들을 지키기 위해 뉴스킨을 시작했습니다. 먼저 우리 아이들이 원하는 것을 해줄 수 있는 부모가 되고 싶었고, 또한 우리 부모님들에겐 든든한 자식이 되고 싶었어요. 그리고 누군가의 엄마, 누군가의 아내가 아닌 최숙희라는 당당한 나 자신을 찾고 싶었어요. 저는 항상 뉴스킨의 사명을 생각하면서 그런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뉴스킨에 대한 믿음과 사랑이 있었기에 지금의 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인생을 바꿔준 뉴스킨 너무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앞으로는 더 많은 사람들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돕는 헌신적인 리더가 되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윈윈그룹의 리더 신영태입니다. 제가 사업을 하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관계와 팀워크입니다. 그래서 그룹의 이름도 윈윈이라 만들게 되었습니다. 멋진 그룹을 만들기 위해 내가 바로 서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들이 바로 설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더욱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매사에 감사하고 사랑하며 다른 사람을 인정하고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팀을 만들고 싶어요.
우리 덕선이는 꿈이 뭐대?
꿈을 잊었다고 꿈이 꿈이 아니게 되는 건 아니라는 거야.
그래요. 다시 시작하면 돼요.
다른 사람 인생을 변화시켜준 사람이에요.
내 구역에서는 오로지 하나밖에 없어. 살린다! 무슨 일이 있어도 살린다.
근데 그냥 이제부터는요, 남은 생은 축제다 각오를 하셔요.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는 영상의 처음부터 끝까지 눈을 떼지 못하고 보게 되더라고요. 사실 어떤 회사의 오너가 직원들에게 이렇게까지 사랑을 받고 존경을 받을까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역시나 윈윈을 만들어주신 신영태 최숙희 사장님의 꿈과 윈윈이 가진 사명 덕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은 뉴스킨 코리아의 얼굴이자 뉴스킨의 간판 스타 조지훈 대표이사님이 축하 메시지를 보내주셨다고 합니다. 조지훈 대표이사님 나와주세요.
윈윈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들 건강하시죠? 이렇게 수많은 윈윈 가족 여러분들을 랜선을 통해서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돼서 참 반갑기도 하고 아쉽고 그립기도 합니다. 그야말로 만감이 교차합니다. 우선 윈윈 랜선 페스타 열게 되신 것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페스타를 통해서 랜선으로 인정을 받으시게 될 윈윈 가족 여러분 더욱 축하드립니다. 누구보다도 열심히 열정을 다해서 목표한 바를 달성해내신 여러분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윈윈그룹은 이름처럼 그야말로 윈윈하는 그런 뭐든 이겨내는 강력한 리더십을 몸소 보여주고 계신 멋진 그룹입니다.
우리 최숙희 사장님과 신영태 사장님을 필두로 해서 좋은 리더들이 더 좋은 리더들을 만들어내는 좋은 사람들의 그룹입니다. 지금 상황으로 인해서 물리적인 거리는 멀어졌지만 이렇게 랜선을 통해서 뉴스킨의 가치와 기회의 연결은 더욱 가까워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랜선 페스타가 좋은 시작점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모쪼록 건강하시고요. 랜선을 통해서 즐거운 시간 또 소중한 추억 함께 만들고 나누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매번 저는 끝인사로 습관처럼 조만간 또 뵙겠습니다 라고 인사를 하는데 요즘처럼 이 인사가 참 간절한 소망으로 느껴질 때는 없는 것 같습니다. 윈윈 가족 여러분, 정말 조만간 서로 건강한 모습으로 온라인이 아닌 오프라인에서 만나뵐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언제 봐도 한결같이 멋있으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희 그룹을 위해서 흔쾌히 함께 자리해 주시고 축하의 메시지까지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뉴스킨 코리아와 한 방향으로 올바르고 영향력 있는 그룹이 되는 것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랜선 페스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페스타의 꽃은 뭐죠? 네, 바로 핀인정 시간입니다. 이번 핀인정 기준은 2020년 상반기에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신 분들을 축하해드리는 시간인데요. 제가 미리 명단을 받아봤거든요. 지금 제가 명단을 넘기고 있는데 엄청나더라고요. 사실 코로나19로 인해서 곳곳에 어려워하는 이 시기에 오히려 더욱 많은 분들이 위기를 기회로 발판 삼아서 성장해내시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너무너무 멋진 분들을 제가 소개해드릴 수 있어 영광이고요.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